절기상으로는 고난주간을, 교회적으로는 특별 새벽기도 기간 중에 주님의 십자가 은혜를 묵상하고 있는 시흥의 가족들에게 주어진 오늘 본문은 예수님과 12 제자들이 흔히 마지막 식사라고 불리는 성만찬 사건이 있기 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일종의 예언의 말씀을 하시는 장면입니다. 오늘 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 참 흠도 많았고 철없던 제자들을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으로 감싸주시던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이제 더 이상 예수님의 육신의 모습을 볼 수 없게 됩니다. 바로 그날 밤 우리 예수님은 자신이 사랑하는 제자들 12명에게 결코 가볍지 않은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여기 있는 너희 중에 한 사람으로부터 배신을 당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이와 같은 일종의 충격적인 말을 들은 제자들은 굉장히 어이없고 허탈했습니다. 그런 제자들이 이제 하나씩 예수님의 두 눈을 쳐다보면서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 이 구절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니이까. 오늘 말씀의 제목이기도 한 개역 성경에는 나는 아니지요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12명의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인 이 가룟 유다에게 소위 공동체의 살림을 맡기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과 3년간 동고동락을 했던 공동체의 막중한 책임이 이 가룟 유다라는 사람에게 맡겨졌다라는 의미입니다. 잘 아시는 대로 우리 주님은 자신의 사역을 함께할 복음의 일꾼으로 그의 제자 12를 세우실 때 밤을 지새우시며 밤새도록 기도하셨습니다. 모든 일에 전후 사정을 훤히 꿰뚫고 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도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이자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할 그의 제자들을 세우실 때는 매우 신중하셨고 아버지인 하나님과 셀 수 없을 만큼 소통하셨고 또한 기도하셨습니다. 분명 예수님은 12명의 제자들 앞에서 하신 말씀 그대로 이들 중 한 사람인 가룟 유다가 자신을 돈 받고 팔아버릴 것을 모르시고 선택하지는 분명 않으셨을 것입니다. 동시에 예수님의 부르심에 의해 그의 제자가 된 이 가룟 유다라는 자가 처음부터 예수님을 부인하거나 자신의 선생되는 일을 팔아넘기려는 마음을 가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도 그러셨고 가룟 유다도 그랬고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자신들과 꽤나 오랜 시간 동고동락한 무리 가운데서 예수님을 배반할 자가 있음을 추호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성도님들, 왜 그랬을까요? 다른 제자나 심지어 당시 예수님을 따랐던 수많은 사람들처럼 이 가룟 유다도 역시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적지 않은 은혜를 받았을 것입니다. 따라서 은혜를 받은 여느 사람들처럼 그 또한 행동했을 것이고 3년간 예수님 그리고 제자들 그리고 많은 군중들 사이에 끼어 살면서 예수님의 말씀과 가르침을 듣고 배우면서 남들이 눈물을 흘릴 때 그도 눈물을 흘리며 예수님을 존경하였고 예수님을 따랐을 것입니다. 가룟 유다 그 또한 예수님이 행하신 수많은 이적과 기적을 보면서 감탄을 연발하고 어느 순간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하고 따랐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이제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마지막 날 밤에 예수님께서 지금 너희 가운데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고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곧 나를 팔게 될 것이다 라고 하신 이 말씀을 듣게 된 12명의 제자들에게는 커다란 충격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나는 아니지요. 이렇게 기록된 오늘 이 표현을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당시 언어로는 메타에고라고 합니다. 이 말을 우리말로 직역해보면 이렇습니다. 한번 따라해서 해보실까요? 혹시나 나는 아니겠지요? 혹시나 나는 아니겠지요? 혹시 오늘 이 자리에 혹은 며칠 뒤에 혹은 몇 년 뒤에 예수님을 부인하시거나 우리 시흥교회를 떠나실 분은 아니 계시겠지요? 예수께서 제자들이 한 이 질문에는 일종의 자기의 회피가 숨겨져 있습니다. 성도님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가룟 유다의 배신이 정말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무관하다 할 수 있겠습니까? 성도님들, 오늘날 한국교회를, 주님의 몸된 교회를 힘들게 하는 장본인이 누구라 생각하십니까? 소위 교회 일에 열심히 있다는 사람, 자타가 믿음 좋다고 여기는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우리는 아니겠습니까? 성도님들, 언제까지 가룟 유다만 배신자의 대명사로 그저 비난하면서 정작 남몰래 교묘히 죄짓는 우리의 모습은 말씀의 거울 앞에 직면하지 않으려고 애쓰시는 겁니까?
성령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성도님 한 분 한 분에게 깨닫게 하시고자 하는 것은 또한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는 가룟 유다의 모습을 우리의 속에서, 우리 안에서 찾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내면에 숨겨져 있는 가룟 유다의 모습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우리 안에 있는 가룟 유다의 모습은 우리가 어떤 일을 선택하거나 어떤 일을 시작하려고 할 때 그 근본 동기가 하나님의 영광이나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기뻐하고 나의 이름을 내려고 할 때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목사로, 장로로, 권사로 사람들에게서 꽤나 신실한 것 같고 누구보다 교회 일에 앞장서 열심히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심지어 입으로는 늘 하나님이 하셨어요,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런 말들을 수차례 반복하지만 그들의 모습과 그들의 실상의 행동 속에는 전혀 드러나지 않는 이 숨은 동기가 바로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 가룟 유다가 드러나지 않았다면 이 가룟 유다의 숨은 동기를 오늘 우리는 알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 안에 있는 이 가룟 유다의 모습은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를 대하는 우리의 마음가짐입니다. 성도님들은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를 내게 부여하신 예수님의 사명인 줄 알고 묵묵히 지고 계십니까? 오늘 특새의 말씀으로 하자면 좁은 문으로 가고 계시냐는 것입니다. 구원받고 축복은 원하면서도 좁은 문은 애써 마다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십자가를 자아실현과 출세수단과 도구로 여기며 그것을 어떻게나 이용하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두 가지 유형의 가룟 유다가 있지 않는지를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리고 성령의 조명하심 가운데 수시로 분초마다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첫째, 교회와 삶의 현장에서 숱한 선택의 기로의 순간에서 그 선택의 동기와 나의 행동의 기준이 나를 위한 것인지, 철저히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사람들 앞에서 드러내고자 함인지, 아니면 부족한 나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일하시고 예수님이 드러나고자 함임을 이 또한 분초마다 십자가 앞에서 점검해야 합니다. 둘째, 오늘 또 한 번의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는 예수님이 지고 걸어가신 십자가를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시흥의 성도님들, 오늘 예배당을 걸어오실 때 혹은 평소에 예배당을 올라오시면서 저 십자가를 어떻게 바라보셨고 어떻게 묵상하셨습니까? 이제 하나님의 말씀 요한일서 2장 15절 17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아멘이시죠? 그 대단한 내 자존심을 죽여서라도 우리 예수님이 원하시는, 너무나 싫지만 예수님이 원하신다면 그 누군가를 살리고 내가 이전보다 조금 더 불편하게 살더라도, 혹은 내가 이전부터 너무나 가지고 싶었던 것을 어느 순간 갖지 못하더라도 그로 인해 단 한 사람에게라도 우리 예수님을 전할 수만 있다면 그것을 삶의 목적으로 그 십자가를 지고 있는지, 아니면 방금 읽은 요한 1서 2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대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기어이 이 땅에서 누리고자 하나님의 능력을 얻어내려는 통로와 수단으로 이 십자가를 오늘도 이용하고자 함은 아닌지, 그 십자가를 이용해 내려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말씀 한 군데를 더 찾아 읽습니다. 신약 로마서 2장 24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다. 이방인은 따로 지금 기록되어 있고요. 하나님의 이름이 누구 때문이라고요? 바로 우리 때문입니다. 방금 읽은 이 로마서의 말씀을 통해 사도 바울이 먼저는 당시 로마 교인과 오늘 우리들에게 소위 일갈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가리고 주님의 영광을 가로막는 존재가 도대체 누구입니까? 우리는 나는 신이라는 넷플릭스를 보면 기겁을 합니다. 근데 정말 JMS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는 것입니까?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가리는 자는 하나님을 모르는 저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분초마다 습관적으로 기계적으로 주여를 부르고 외치는 바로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들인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우리는 예수님께 이렇게 여쭤봐야 합니다. 특별히 교회 공동체 구성원이나 누군가를 지적하고 싶고 비판하고 싶을 때 바로 그 순간순간 그런 마음이 우리 속에서 스멀스멀 올라올 때 더더욱 우리는 그렇게 해야 합니다. 주님, 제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주변 사람들을 온전치도 못하고 바르지도 않는 제 기준으로 지금 판단하고 비판하려는 것이 과연 정당하고 옳습니까? 제가 수시로 타인을 지적하려는 실수와 잘못이라는 그들의 그 부족함이 잘못을 지적하고 정죄하는 나에게는 더 많지는 않습니까? 계속해서 우리는 오늘 본문에 나타난 제자들이 물었던 질문을 다른 이를 지적하는 데 사용할 것이 아니라 나를 돌아보는 데 적용해야 합니다. 주님, 시흥교회에서 누구보다 교만한 사람이 혹시 나는 아닙니까? 시흥교회 공동체를 어렵게 만드는 사람이 그 권사가 아니라 나는 아닙니까? 순간순간 성령님을 근심케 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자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늘 다른 사람을 지적하고 평가하고 비난함으로 스스로 나는 대단하다 만족스러워하면서 동시에 자신이 의로운 사람인 척하면서 자처하고 자고하는 이가 혹시나 나는 아닙니까? 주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성령의 열심이 아닌 그저 나를 드러내고 나를 과시하려고 하는 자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나는 아닙니까? 성도님들, 무엇보다 가슴 아픈 사실은 주님도 아시고 주변 사람들도 다 아는데 정작 나는 모르고 있다, 나만 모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전히 나 스스로는 나는 이 공동체에, 이 교회에 없어서는 안 되는, 심지어 나 때문에 이 교회가 덕을 보고 있다고, 이 공동체가, 이 기관이 덕을 보고 있고 내가 이곳에 없어서는 안 된다 착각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도님들, 이와 같이 진솔하고 매우 구체적으로 우리의 위선적으로 완악한 내면의 모습을 이제라도 주님께 숨김없이 드러내고 주님께 여쭤보고 다시 한번 말씀의 거울 앞에 날마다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합니다.
혹시나 말씀을 듣고 계신 분 중에 이런 분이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나는 항존직이니 괜찮다. 나는 이제 직분을 받았으니 괜찮다. 우리 집이 몇 대째 믿는 집안이 괜찮다. 나는 새벽기도 한 번도 빠지지 않았으니 괜찮다. 목회자들이 하는 모든 말씀은 나와는 무관한 말씀이다. 나는 교회 봉사 누구보다 열심히, 그것도 오랫동안 한 사람이 괜찮다. 나는 시흥교회 그 어려울 때 누구보다 많은 공을 세운 사람이니 괜찮다. 이렇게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괜찮습니까? 정말 우리 주님께서 괜찮다고 하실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 밑에서 무려 3년 동안 예수님께 직접 배우고 훈련을 받았던 제자들이, 그로 인해 누구보다 말씀의 진리를 명확하게 알았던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으로부터 너희는 도무지 믿음이 어디 있니? 라는 질책을 수없이 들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돈 주고 팔아 넘겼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직분을 받았다고 해서 안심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방법은 단 한 가지뿐입니다. 그저 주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그 말씀 앞에 온전히 우리 자신을 철저히 복종시키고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이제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열심을 낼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과 주님이 원하시는 시선과 주님이 원하시는 속도에 맞춰 한 걸음 한 걸음 우직하게 먼저 주님이 걸으셨던 길을 우리 또한 걷고 주님이 지셨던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방법 외에는 다른 왕도는 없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시흥교회 성도님들, 앞으로 예배 자리를 통해 매 순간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우리 성도님들의 그 삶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서 수시로 점검하시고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즉각 돌이키는데 익숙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그저 습관적으로 예배 자리만 나오거나 기계적으로 말씀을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고 여전히 주변 사람을 힘겹게 하는 자가 되지 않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오로지 주님의 말씀으로만 부단히 살아내고자 하는 우리의 일상의 매 순간의 삶의 모습이 우리 예수님의 말씀이자 그분의 이 땅의 마지막 기도 제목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에게 너무나 유명한 말씀, 인자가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내가 이 땅에 다시 올 때 내가 원하는 믿음의 사람을 과연 만나볼 수 있겠느냐? 탄식하시며 질문하시던 그 주님의 응답이자 그 질문이자 기도가 우리 시흥교회 성도님을 통해서 응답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